차차차 수련생 여러분, 오늘도 정말 잘 오셨습니다. 마음의 편안함을 위한 명상을 시작합니다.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호흡이 원활하게 잘 될 수 있게 허리를 바르게 잘 세워주세요. 오른손은 가슴 위에, 왼손은 배 위에 올려놓고 눈을 감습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고 입으로 하 숨을 내쉽니다. 한 번 더 코로 깊게 마시고 입으로 하 내쉽니다. 이제는 나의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갑니다. 오늘도 이렇게 명상할 수 있는 마음의 공간에 감사함을 느껴봅니다. 스스로에게 감사함을 느껴보고 기분 좋은 칭찬 한마디 해줍니다. 난 최고야. 자, 이제 손을 무릎으로 내리고 다시 몸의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호흡이 잘 될 수 있게 허리는 바르게 세우지만 너무 긴장감이 들어가지 않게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자, 지금부터 1분 동안 고요한 상태로 머물러 봅니다. 이 시간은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에요. 싱잉볼이 울릴 때까지 나만의 시간을 즐겨봅니다.
손끝과 발끝을 천천히 움직입니다. 이제 두 눈을 뜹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24시간 중 가장 행복한 1시간 태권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트레칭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개 잡고 고개 당겨주기. 하나, 손은 옆으로 뒤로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밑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잡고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무릎 잡고 무릎 굽혔다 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짧게 잡아주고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리를 최대한 길게 뻗어주겠습니다. 팔꿈치는 무릎에 받치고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앉아서 발목 잡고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허리 펴고 손 펴고 발가락 잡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릎 가슴으로 당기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발 발목 잡고 발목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만세. 허리 펴고 발가락 잡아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당겨주기. 무릎을 가슴으로 최대한 당겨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목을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두 다리를 나란히 앞으로 만세. 허리는 펴주고 내 배가 허벅지에 닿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습니다. 발바닥과 발바닥을 붙여주고 허리는 최대한 펴주겠습니다. 이때 뒤꿈치는 내 몸으로 완전히 당겨서 눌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에는 다리 벌려주기. 만세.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세. 발가락 잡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만세. 허리는 펴고 내 가슴이 바닥에 닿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어나서 손발목 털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팔 벌리뛰기 10개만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더, 하나, 둘, 셋. 더, 하나, 둘, 셋. 일곱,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잘했습니다. 다음은 버피 테스트 10개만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덟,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열. 마지막은 하트입니다. 자, 몸풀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